횡령죄는 쉽게 설명해서 견물생심이에요. 자, 여러분, 내 집에 황금 금괴가 있는 금고가 왔어. 근데 그거 내 거 아니거든? 친구가 미국 간다고 잠깐 맡겨놓고 간 거예요. 근데 막 눈앞에 아른거리는 거야. 친구가 1년 있다 오니까 내가 일단 저거 조금 돈으로 좀 쓰고 1년 후에 그냥 조용히 넣어놓으면 아무 문제 안 되겠지? 이게 바로 사람이 뭐예요? 견물생심. 그래서 횡령죄 본질은 남의 물건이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친구하고 동업으로 법인회사, 그러니까 주식회사를 하나 설립했다고 봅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잘 해보려고 이런저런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하는데, 사업 초기에는 돈이 많이 드니까 또 비용도 많이 들고 생각만큼 장사가 바로바로 잘 되는 건 아니다 보니까 좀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A하고 B가 동업을 하고 A가 이제 대표자로 명의상 들어갔는데, 이 B가 일단 어떻게든 이걸 살려보려고 개인 돈을 회사 통장에 많이 넣었어요. 초기에. 물론 이때 당시에 B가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한 게 아니라 A랑 다 상의를 했어요. 아, 우선 네가 좀 여유 있으니까 우선 넣고 나중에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오면은 다 정산을 하고 네 몫도 또 수익금도 챙겨주겠다. 이렇게 얘기가 된 상태에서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좀 초기에 어려웠던 모든 이제 회사 비용 이런 것은 사실 B가 넣었던 개인 돈에서 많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1년 정도 지나니까 자리를 잡아서 매출이 급격히 성장하게 됐어요. 자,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 장사가 잘 되는 게 꼭 좋은 것만 아니더라고요. 이제 둘이 싸우기 시작합니다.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이제 갑자기 매출 100억 이래버리니까 눈이 이제 돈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불협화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A가 이 B를 좀 쫓아내고 싶은 거예요. 내가 좀 주도적으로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예전에 사업 초기에 B가 개인 돈을 회사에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둘이 사이가 좋았을 때 그 회사 매출 중 일부를 기존에 B가 개인 돈을 회사에 넣었던 거를 어느 정도 정산해주기 위한 생각으로 회사 매출을 B 통장으로 받게 한다거나, 아니면 특별히 어떤 회계 절차를 거치지 않고 법인 통장에서 B가 좀 돈을 빼가는 거를 A가 용인을 했었거든요. 근데 딱 돌아서 가지고 그거 너 횡령이다, 이렇게 고소장이 날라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사이가 좋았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구두 약속도 다 약속이고 녹음했어 안 했어 증거 있어 없어 이런 거 아무도 안 물어봐요. 둘이 서로 괜찮다잖아요. 근데 A가 돌변한 거예요. 나는 동의를 한 적이 없다. 개인 돈 넣은 건 넣은 거 내가 거기까지 인정을 하겠는데 그거를 정산한다는 생각으로 회사 매출을 어떻게 B가 개인이 자기 통장으로 받느냐. 절차 거친 거 없다. 그리고 B가 내가 통장을 쭉 뽑아서 보니까 B가 자기 마음대로 회사 통장에서 막 30만 원, 50만 원, 어떨 때는 뭐 100만 원, 500만 원 빼갔더라. 그때 나는 B를 믿었기 때문에 의심을 하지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그 돈만 해도 몇천만 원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이게 지금 전형적으로 많이 문제되는 횡령 케이스입니다. 자, 그럼 이 사안을 하나씩 뜯어봅시다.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크게는 횡령죄가 성립하기 위한 법적인 요건을 좀 살펴봐야 되고, 그다음 두 번째로는 실무적으로 그럼 대응을 어떻게 할 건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좀 살펴봐야 돼요. 자, 일단 횡령죄 요건. 횡령죄는 쉽게 설명해서 견물생심이에요. 자, 여러분, 내 집에 황금 금괴가 있는 금고가 왔어. 근데 그거 내 거 아니거든? 친구가 미국 간다고 잠깐 맡겨놓고 간 거예요. 근데 막 눈앞에 아른거리는 거야. 친구가 1년 있다 오니까 내가 일단 저거 조금 돈으로 좀 쓰고 1년 후에 그냥 조용히 넣어놓으면 아무 문제 안 되겠지? 이게 바로 사람이 뭐예요? 견물생심. 그래서 횡령죄 본질은 남의 물건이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떤 보관을 해달라는 부탁을 받고. 그래서 횡령죄의 본질은 횡령죄가 성립하기 위한 주체는 반드시 보관자여야 돼. 보관자. 여기서 말하는 보관자는 위탁관계에 의해서 다른 사람의 재물을 사실상 또는 법률상 지배하고 있는 상태, 이걸 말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자, 주식회사에서 주식회사하고 대표이사는 전혀 별개의 독립된 객체입니다. 그래서 대표이사가 회사 재산에 담보를 잡아가지고 대출을 받아서 개인적인 용도에 썼다. 그러면 횡령죄 성립 가능해요. 그리고 여기서 이 위탁관계라는 거는 그 보관자의 지위를 형성하는 위탁관계라는 거는 꼭 명시적인 계약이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보통은 뭐 임치계약이라든가 뭐 위임계약이라든가 사용대차 계약 이런 거일 경우가 많은데 언제나 그런 건 아닙니다. 보통은 뭐 명시적인 계약이 아니고 묵시적인 합의 또는 사무관리나 신의칙, 조리에 의해서도 이 보관관계가 인정될 수 있어요. 위탁관계가 인정될 수 있어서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착오송금이에요. 착오송금. 어느 날 갑자기 제 통장에 5천만 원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모르는 사람이 명의로 들어왔고 이 돈을 받을 게 아닌 걸 나도 알아요. 근데 들어오니까 뭐야 하고 별 경각심 없이 돈을 빼서 사고 싶은 걸 샀다. 이게 바로 송금하신 분, 누군지 모르는 그분하고 계좌 명의인 저 사이에 어떤 보관 계약 그런 거 없죠. 갑자기 온 거잖아요. 이런 경우에도 신의칙상 보관관계가 인정된다라고 봐서 제가 만약에 그 돈을 빼서 썼다. 그러면 횡령죄 성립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해하기로 횡령죄가 성립하는 보관자의 지위 위탁관계라는 것은 이렇게 넓게 해석이 될 수 있고 꼭 계약 아니어도 신의칙이나 조리, 이 정도면 네가 보관해놓는 게 맞지, 그걸 어떻게 쓰냐, 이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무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볼게요. 자, 첫 번째, 나중에 돈을 채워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그리고 또 내가 받을 돈이 있었다, 요렇게.
자, 요 두 가지는 횡령죄 성립 요건으로서 불법 영득 의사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나중에 채워넣었다고 해서 횡령죄가 부정되는 것이 아니고 받을 돈이 있다고 해도 사전에 그거에 대한 정산이나 상계 절차를 명시적으로 거치지 않았다면은 그것 또한 횡령죄가 성립할 수 있어요. 업무상 횡령죄에 있어서 불법 영득 의사라는 거는 자기 또는 제3자의 이익을 꾀할 목적으로 업무상 임무에 위배하여 보관하는 타인의 소유물을 마치 자기 소유물인 것처럼 처분하려는 의사를 말하기 때문에 사후적으로 이것을 다시 반환하거나 변상하거나 보존하려는 의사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것만으로는 불법 영득 의사가 없다고 볼 수 없다. 즉 나중 일은 나중 일이고 행위 당시를 보고 판단한다. 그래서 이 보관자가, 횡령 행위를 한 자가 물건 소유자에 대해서 정산받을 어떤 돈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 인출 사용, 그 횡령 행위 당시에 사전적으로 소유자하고 정산에 대한 명시적인 합의나 상계에 대한 어느 정도 이야기가 있지 않은 상태라면은 단지 받을 돈이 있었다는 이유만으로는 횡령행위의 불법영득 의사가 부정되지는 않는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마지막으로 많이 여쭤보시는 게, 변호사님, 이 거래 내역이 이렇게 많고 또 몇 년 전의 일이라서 100% 증명을 못합니다. 제가 정말 저는요, 정말 다 사소한 것도 저를 위해서 쓴 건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이걸 다 증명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뭐 시간이 많이 지나버리면 사실 기억도 안 나고 이미 그 회사랑 틀어져가지고 나와버렸는데, 특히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증거를 거기다 가지고 있지 나는 그 내 업무 컴퓨터만 열어봐도 다 알 수 있는데 그걸 안 보여주죠, 사실은. 그리고 이제 계좌 가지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다 뭐 5년 이렇게 3년 지나서 어떻게 100% 한다는 건 불가능해요. 그래도 거래처 증빙이 나와 있는 거는 하나하나 좀 맞춰볼 수 있겠지만, 특히 현금으로 인출했던 소액 금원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100% 증명이 불가능하고, 특히 말씀드렸듯이 증거 자체가 이미 회사 쪽에 있고 나는 나와버린 사람이고, 그 다음에 그 회사 쪽 직원들이 내 사정을 알만한 사람들은 이미 그 회사 편이겠죠. 거기에 다녀야 되니까. 그러니까 모든 게 불리한 상황에서 수사관은 설명할 자료를 갖고 오라고 하고, 그럼 어디까지 해야 되냐? 사실은 정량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결국은 비중으로 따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은 설명을 못한다 그러면은 기소 쪽으로 송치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거의 어느 정도 설명이 되고 소명이 되고 이런 부분은 좀 안 된다 그러면은 그 안 되는 것 때문에 전체가 다 횡령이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겠죠. 네, 그래서 결국은 case by case고, 설령 상당 부분이 소명이 안 돼도 적어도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어느 정도 타당성 있다, 어떤 정황이 분명하다라는 거를 또 주고 또 나머지 자료들로 보강을 한다면은 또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겁먹지는 마세요. 너무 겁먹지는 말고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에 대해서는 좀 변호사하고 상의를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